할렐루야. 아, 이제까지 히브리서의 앞부분에서는 굉장히 장황하게 뭐 멜기세덱에 관한 이야기도 나오고 굉장히 좀 풀어서 장황하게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런 이야기들을 한 이유를 아주 간략하게, 간략하게 한 문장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일 절 앞부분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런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앞에서 이야기한 그 모든 것에 관한 요점, 왜 이런 이런 이야기들을 했느냐, 왜 이렇게 길게 풀어서 이야기를 했느냐, 지금 그들이 당하고 있는 이 원독자인 일 세기의 그리스도인들, 특히 일 세기 히브리인들에게 왜 이런 이야기를 했느냐, 그 이야기의 요점이 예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신다. 그리고 그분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중보하신다. 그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앞에 이야기를 쭉 이야기를 했다는 그 정리를 하고 있는 거죠. 요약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그 대제사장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라고 하면서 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이건 또 무슨 소리입니까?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미 땅에 오셔서 대제사장으로 죽으셨는데 히브리서에서는 앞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대제사장으로 죽으셨다. 단번에 죽으셨다. 단번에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을 인정하는 듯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제사장으로 인정하는 듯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땅 위의 제사장은 진정한 제사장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은 물론 백성들의 죄를 사해 줄 수 있는 주체가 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땅 위에 있는 제사장은 진정한 제사장이라고 할 수가 없죠. 자기들조차도 제사를 드리러 하나님 앞에 나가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었으니까. 그런데도 당시 유대인들은, 당시 히브리인들은 여전히 눈에 보이는 성전과 제사장들을 섬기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히브리서는 그들이 섬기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은 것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래서 공동번역으로는 이렇게 번역해요. 그 사제들은 하늘 성전의 모조품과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 성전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입니다. 모세도 천막 성전을 지으려고 할 때에 산에서 너에게 보여준 그 본을 따라 모든 것을 만들도록 하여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것입니다. 성전과 성전에서 봉사하는 제사장들, 사제들을 하늘 성전의 모조품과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당시에 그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여겼던 성전, 그리고 그 성전을 섬기는 사제들, 제사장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들을 하늘 성전의 모조품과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의 원형이 있다는 이야기죠. 원형이 있다는 이야기죠. 그렇다면 성전의 원형은 무엇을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당시에 그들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여겼던 그 성전, 그리고 그 성전을 섬기는 제사장들, 그들이 도대체 무엇의 그림자였느냐 하는 거죠. 성전의 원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전 이전에 하나님께서 직접 명령하셔서 만든 그 성막을 먼저 알아야 하죠. 구약의 레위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드실 것을 명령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꽤 디테일하게 성막을 만들라고 말씀하세요. 뭐 어디는 뭐 어느 정도 사이즈로, 뭐 몇 규빗으로, 뭐는 어디에 놓고 뭐는 어디에 놓고 굉장히 디테일하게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몇 가지의 특징이 나옵니다. 그 특징 중에 몇 가지는 성경에 나와 있는 다른 어떤 곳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특징들은 이런 것입니다. 첫 번째는 문을 동쪽으로 낸 것입니다. 아, 문을 뭐 어디로 내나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지을 때 문을 동쪽으로 내라고 딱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그 천막을 두게 하셨는데 그 천막을 천막에 어 뭔가를 이렇게 수를 놓게 하셨어요. 어떤 그림을 수를 놓게 하셨어요. 그 그림이 뭐죠? 그룹이죠. 그룹에 수를 놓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성막이 물의 발원 지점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많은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이런 대표적인 특징들이 일치하는 곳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어딜까요? 바로 에덴 동산입니다. 에덴 동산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에덴 동산의 입구가 동쪽으로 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에덴에서 강이 발원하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쫓겨난 후에 에덴을 누가 지켰죠? 그룹들이, 그룹들이 지켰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들어갈 수 없게 만들어 놓으셨죠, 에덴을. 지성소를 그룹이 새겨져 있는 휘장으로 지성소가 딱 가려져 있는 것처럼 에덴 동산도 그랬다라는 거예요. 즉 성전의 원형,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늘날 교회의 원형, 그 원래 모습은 에덴 동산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일 세기의 유대인들에게도 하나님, 이 히브리서를 통해 말씀하셨지만 눈에 보이는 교회를 섬긴다거나 혹은 교회를 섬기는 교역자들, 뭐 목사님들을 맹목적으로 섬긴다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본체, 그 본체가 되는 에덴 동산. 이 에덴 동산은 뭐를 상징하죠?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죠. 하나님과 아담이 함께 있었던 곳이잖아요. 그것을 소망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여전히 눈에 보이는 교회와 목사들을 맹목적으로 섬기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래서 교회를 건강하지 못하게 만들죠. 맹목적으로 섬김으로. 오늘날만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이천 년 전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 특히 일 세기 유대인들도 눈에 보이는 성전을 섬김으로 인해서 여전히 율법에 매인 삶을 살고 있었고, 여전히 율법적인 삶을 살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본질을 찾아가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진짜 믿음을 찾아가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 본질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림자만 쫓고 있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닮는다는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닮는 것, 그분의 성품을 닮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지은 그 창조의 형상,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하나님과 닮은 모습으로 지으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것을 회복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창조의 원형, 창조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 믿음을 가지고, 그것을 위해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함께 하셨던 그때가 너무너무 좋으셨나 봐요. 그 처음 만들었던 그 사람의 그 원형, 그 창조의 원형과 함께 있는 것이 너무너무 좋아서, 너무너무 그때가 좋아서, 그때가 너무너무 그리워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에덴 동산을 닮은 성막을 짓게 하셨고, 그곳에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셨고, 그리고 그것이 성전이 되었고, 그것이 오늘날 교회 모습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가능한 것이죠. 마치 에덴 동산에 있었던 그 아담, 그 아담과 아담과 같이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가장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개개인은 창조의 형상을 회복하고, 그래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그리고 이 교회를 통해서 이 교회가 마치 에덴 동산과 같은 역, 그 역할을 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곳, 하나님과 함께 동거하는 곳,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몇 년 전부터 교회에서 유행했던 단어가 있죠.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가나안 성도. 가나안 성도. 자신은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지만 교회를 나가지 않는다는 거죠. 교회는 나가지 않지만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안 나가. 안 나가를 거꾸로 하면 가나안이잖아요. 모르셨나요? <laughs> 안 나가를 거꾸로 해서 가나안이 돼서 가나안 성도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믿지만 교회는 안 나가. 교회를 나가지 않는 이유 참 다양합니다. 참 다양합니다. 교회는 너무 어, 너무 목사님들이 타락했어. 교회가 너무 부패해. 너무 폐쇄적이야. 혹은 교회 가서 상처받았어. 친한 사람이 없어. 어, 참 다양한 이유로 교회를 나오지 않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 에덴 동산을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보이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물론 교회는 완전하지 않아요. 교회는 완전하지 않아요. 완벽하지 않아요. 우리, 우리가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완전하지 못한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교회는 완전하지 않아요. 교회에서 상처를 받는 일도 참 많이 일어나고요. 교회가 세상보다 더 못한 모습을 보일 때도 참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교회 부족한 부분들이 참 많이 보이실 거예요. 교회를 또 오래 다니면 오래 다닐수록, 교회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교회에 실망하시는 분들도 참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은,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은 그 부족한 부분들을 우리가 예수님을 닮은 성품으로 채워가는 것이지, 그 부족한 모습들이 보일 때 교회를 버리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교회의 구성원으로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는 그 창조의 형상으로 회복되어져 가는 사람들로서 그 부족한 부분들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채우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는 성전이 아닙니다. 성전은 철저하게 제사장들로 이루어져 있었죠. 성전은 철저하게 제사장들로 인해서 이끌어져 갔었죠. 운영되었었죠. 그러나 교회는 교역자들로만 이루어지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언약을 주심으로 더 이상 성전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하셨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구원이 유대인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들어오는 우리 모두에게도 주어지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새 언약입니다. 제사, 제사를 통해 죄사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 대제사장이 되시며 스스로 제물이 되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 몸된 교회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에게, 우리가 죄사함을 얻는 것, 이것이 새 언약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가장 괴로운 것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당시의 그리스도인들, 일 세기의 그리스도인들, 핍박 가운데 있었던, 배교의 위기 가운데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셨습니다. 비록 그것이 이 땅에서는 핍박을 받는 삶이었을지 몰라도, 눈으로 보이기에는 그것이 너무나도 힘들고 괴로운 삶이었을지 몰라도 그 믿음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예비하시고 그 길로 인도하셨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히브리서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얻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주어졌다. 그러므로 그 그림자를 쫓지 말고 그 본질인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가야 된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고통 없, 고통 없이 편안한 삶을 살아가는 건 너무나 중요한 일이에요. 이 땅에서 우리가 정말 잘 사는 것 정말 중요한 일이에요. 그거 잘못된 거 아닙니다. 그거 죄 아닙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과 관계없이 때로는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을 때도, 때로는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우리에게 고통이 있을 때도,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질 때도, 아니면 우리가 너무나도 좋고 우리가 너무나 잘 나갈 때도 그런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 나라를 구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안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날마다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창조의 그 형상, 그 원형을 회복하며 우리가 속한 이 공동체가 그림자로서의 교회가 아니라 본질적인 하나님 나라로, 그래서 교회에서 위로를 얻고 교회에서 살아갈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이 우리의 공동체 안에 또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넘쳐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